아니, 내란 종식하고 정권 교체해야지 환경, 약자 그런 한가한 얘기할 때야? 윤석열을 압도적으로 깔아뭉개서 국민의힘이 할 말 없게 만들어야지, 이런 소리도 들립니다. 진보정당, 권영국, 그래, 그 가치들 다 좋은데 거기다가 표를 주면 이재명의 압도적인 정권 교체 효과, 그래서 내란 세력의 완벽한 붕괴 효과가 상쇄될 거야, 이렇게 주장하는 것들이요. 그럴까요? 이번 선거에서는 꼭 그래 보이지 않습니다. 현재 이재명은 우클릭을 통해서 전통 선거 구도인 진보 진영 대 보수 진영, 이 구도에서 완전히 탈주했어요. 중도 보수라고 선언까지 하고 오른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고 있죠. 권영국이 이재명을 더 오른쪽인 것처럼 보이게 하는데 이재명은 그거 좋아, thank you야 이러고 있겠죠. 표가 분산됐네, 사표네, 이런 비판들은 적어도 이번에는 정치공학적으로 봐도 타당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당에 배지도 없는 권영국이 어떻게 TV토론에 나왔나, 저 사람 왜 내보냈냐, 항간에선 백을 썼다는 소리도 나오고 그냥 검색만 하면 될 것을 막 이상한 음모론을 펼치기도 했는데요. 이것은 정의당이 2022년 지선 때 3% 이상을 받아서입니다. 당선이 안 돼도 3%의 표는 사표가 아닌 거죠. 현실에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.